참 많은 분들이 모이셨습니다. 그리고 참 많은 분들이 분노하고 계십니다. 많은 세상의 사람들은 우리를 정치에 빠져버린 그런 미친 광신도라고 폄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들에게 다시 반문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가 나라가 위태로운데 어찌 안주하며 집안에만 있을 수 있단 말입니까?
맞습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사랑하셔서 말씀 위에 세우신 이 대한민국이 저 주사파 빨갱이로 인하여 망해가고 있는 게 눈앞에 훤한데 어찌 안주하며 그저 무릎 꿇고 기도만 하고 있을 수 있단 말입니까?
없어.
아직도 많은 교회에서는 저희를 이해하지 못하는, 우리들을 이해하지 못하는 많은 목사님들과 성도분들이 계십니다. 맞습니다. 앞서서 많은 분들이 얘기해 주셨듯이 정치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나 저는 그분들에게도 반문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성도들의 헌금을 받아다가 교회를 더 크게, 교회를 더 높게 짓고 있는 것은 누구란 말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헌금을 받아다가 봄이면 유채꽃을 보러 가고, 여름이면 바다를 보러 가고, 가을이면 단풍 구경을 가고, 겨울이면 스키장을 가는데 그게 참 교인이란 말씀이십니까?
아닙니다.
그저 그저 놀고 먹고 하는 것밖에 관심이 없으면서 어떻게 하나님을 부르짖고 찬송할 수 있단 말입니까?
맞습니다.
여기 모인 우리들은 춥습니다. 배가 고픕니다. 그리고 아픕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됨이고 십자가를 진 것이고 예수의 제자됨입니다.
맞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 모인 종교를 가진 모든 분들이야말로 참된 종교인이라고 저는 감히 말합니다.
맞습니다.
아직도 정신 차리지 못한 교회는 이렇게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이 많이 혼란스럽고 혼돈 속에 있습니다. 사상과 이념의 전쟁으로 땅덩어리가 반으로 나뉘어버렸는데도 불구하고 그 나뉘어버린 땅덩어리마저 이념과 사상의 전쟁으로 또 나눠버리고 있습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복음으로 세우신 이 대한민국이 어디로 가고 있단 말입니까? 주님의 자녀들이 여기 나와서 하나님을 외치고 하나님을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들의 외침을 땅에 떨어짐 없이 그들의 기도가 하늘로 올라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직도 세상에는 악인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의인들이 가는 길에 불을 밝혀주시고 빛을 밝혀주시고 뱀의 혀의 놀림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아멘.
그들의 길에 영광의 길이 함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주여 아버지, 저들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 아니냐 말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가는 길은 험하고 가시밭길일지 모르지만 저는 그 길이야말로 참된 제자의 길이요 참된 자녀의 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조금 더 열심히 기도합시다. 아직도 깨닫지 못한 자들을 위해 무릎 꿇고 손을 높이 들며 주의 이름을 부르짖읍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